예, 그리고 아까 얘기하면서, 음, 이왕 계란이 될 걸 좀 단단한 <laughs> 계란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어, 계란은 이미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두환 그 비자금, 그러니까 전우원 씨의 용기 있는 그 폭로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 뭐 지난주 이번 주 그 저희 더탐사를 시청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두환 비자금과 관련한 비밀을 알고 있었던 분, 많은 분들이 지금 용기를 내서 저희 더탐사에 제보를 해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어, 저희 더탐사에서 새롭게 이제 밝혀진 거는, 아, 방송을 해서 내보냈던 거는 그 전두환 비자금을 관리하던 이순자 씨로 쩔쩔매던 고모보살이라고 하는, 에, 존재를 저희가, 에, 확인해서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또 그 제보를 해주셨던 그 전직 무용수 분이, 어, 그 고모보살과 함께 찾아갔을 때 그 자기가 엄청나게 큰 절터를 발견했다라고 했는데, 그 절터에 지금, 예, 어마어마하게 큰 절이 들어서 있는 것도 저희가 확인해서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전우원 씨한테 그 절에 여러분들 저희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드론 사진으로 이렇게 찍으면은 그 문수보살이라고 하는 사람 얼굴, 예, 그 기억하시죠? 그
준재보살, 준재.
준재, 둔재, 준재보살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준재보살 상 얼굴 생김 생김이 우리 최 감독이 어제 다시 한번 사진 전문가로서 대조해봤는데 너무 전두환하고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전두환하고 사진을 이 저희가 찾아간 절 금선사죠. 여기 남양주 근처에 그 사진하고 그 준재보살 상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우리 전우원 씨도 그걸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우리 전우원 씨 소감은 어땠습니까? 그거 딱 보는 순간.
그 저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죠? 예, 혼자. 그러니까 그 너무, 어, 전우원 씨도 한 보는 순간, 아, 이거는 그냥 단순히 뭐 준재보살 상이 아니고, 어, 할아버지하고 많이 닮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